마지막 이술학 대표님.
네, 연습 두 발 드리겠습니다. 네, 연습 두 발 드리겠습니다.
와,
네, 이게 참 사실 던지다 보시면 마, 마음처럼 되지 않습니다.
방금 그 느낌에서 왼쪽으로 생각하면 되는 게
네.
머리 위에서 넘어가 가야 되지.
네, 이제 바로 던지겠습니다.
오른쪽, 예.
자, 출발하겠습니다.
<laughs>
내 마지막 참가자 아니야.
등록해야 되는데요.
어?
<laughs>
등록, 등록할까?
아, 좋아요.
어. 내가 저 왕년에 도장 깨기 한번 할까?
지금 시간이 다 돼서 기다리고 있으면 너무 기, 기다리는 사람 너무 많이 계속.
오- 오늘 저 정기, 정기한 박사님, 오늘 천, 예, 천막 세팅해 준 분이에요.
아니야, 나는 하면 안 돼.
예.
나는 하면 안 된다.
그만해, 그만.
그럼 이따 끝난 뒤에 한번 같이,
기다리고 있으면
어, 그냥 한번 재미로 한번 해야지.
예, 마무리.
다 기다리고 있잖아.
예, 맞아요. 예, 예.
먼저 한 사람들은. 끝내야죠, 이제.
놀이공원의 사장들이 집에 가라 그러는 사람이야, 내가.
오.
마무리는 어떻게 할 거예요?
이제, 이제 적응이 되시네.
일단, 뭐 일단, 아, 점수 계산하는 시간 오 분 동안 잠시 이제 쉬고 계시고, 오 분 순위 결정.
네.